젠더 게이 그런 정해놓은 단어 참 듣기 안 좋더라고요. 다 똑같은 사람인데요. 젠더 게이 괜찮죠. 괜찮은데 <clears throat> 모든 게 그런 거 있죠. 너네는 젠더니까, 너네는 게이니까 이런 게 이제 나는 좀 싫다는 거죠. 아까처럼 어떤 시청자 못 봤어? 젠더니까 더 여성스럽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런 게 너무 싫은 거야. 맞아요. 젠더면 이뻐야지. 젠더면 목소리 더 여성스럽게 내야지. 젠더면 더 여성스럽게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젠더인데 왜 그래? 이런 말들도 굉장히 저는 듣기 싫은 거예요. 아니 여자는 여자가 어디 있고 트랜스젠더가 어디 있어? 물론 있죠. 그런 경계는 있지만 트랜스젠더라고 해가지고 더 여성스럽게 굴어야 되고 그게 뭐예요? 여자들도 보면 남자 같은 성격을 가진 여자도 있고 정말 여대장, 그 장군 같은 성격의 여자도 있고 정말 또 그 반면에 또 정말 소녀소녀 같은 성격을 가진 여자도 있고 젠더도 똑같은 거예요. 젠더인데 왜 바지 입어요? 난 그 소리도 들어봤어. 젠더인데 왜 바지 입어요? 치마 입어야지. 그게 뭔 개소리야. 어? 그러면 지는 왜 슬리퍼 착장 신고 와? 힐 신고 다녀야지. 어? <clears throat> 딱딱 어? 치마를 입었으면 스타킹에 씨발 힐 신고 딱 와야지. <laughs> 맞잖아. 그러니까 그런 편견들이 참 어쩔 때 들으면 진짜 논리도 안 맞는데 그런 논리를 맞다고 정당화시키는 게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거지. 젠더인데 왜 쇼컷에 맞아. 그 소리도 많이 들어요. 젠더인데 왜 쇼컷이 있어요? 맞아요. 그런 소리도 많습니다. 예. 남녀 성별을 떠나서 모두 다 사람이니까 사람마다 다 다른 건데 참 그래요. 맞아요.